예, 제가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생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얘들아, 너희들의 지갑 오픈을 허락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료입니다. 반가워요. 나 오늘 입술색 너무 느낌 없다. 나 좀 진하게 치, 칠하고 올게. 오랜만에 하니까 다 서투네.
누나는 해리포터 안경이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야, 이 안경에 이제 이름이 생겼네. 해리포터 안경 같다고. 원래는 이 안경 쓰면은 이제 요거 요 머리가 원래 정답이었는데 구독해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크하게 하고 왔어요. 언니 팬사템 패션쇼예요. 에, 아들아, 안 그래도 준비했어. 그래서 이렇게 어? 안 그래서 사실 이렇게 준비하긴 했는데 딱 이렇게 중요할 때 해주려고 했는데 성격이 급해서 먼저 해버렸네. 이천십구 년 수능 잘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잘 보실 수 있어요. 진짜 일 년 내내 삼 년 내내 놀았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수능을 보러 들어가는 그 순간 모든 정기를 받아서 답을 정답을 그냥 척척척척척 써가지고 원하는 대학에 딱 붙는다는 그런 전설이 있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그런 기운을 받는다는 전설이 있어. 와, 수능 대박. 이천십구 년 수능 대박. <laughs>
예전 영상에 제 음악 써줘서 고마워요. 근데 우리 구면인 거 알아요. 저는 잠입하고 유튜브 활동 중 히히으.
아, FCM Free Copyright Music님 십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그 믹스테이프에 썼던 그분이에요? 빨리 나와봐요. 숨어있지 말고 나와주세요. 피릭 숨, 숨, 아예 숨지 마요. 아무튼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십만 원 후원. 칠십 대가 되었는데도 혼자다 그러면은 같이 실버타운 갈래요?
세상에 언니 내날버랑 원더우먼 보고 언니한테 완전 반했어요. 엉엉엉 미료 언니는 베릴륨 비 금 오 티타늄 티으로 가득 차 풀 있다면서요.
어우, 스리님 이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Miryo, the album is amazing, really love your solo song, it's my favorite track, love you.
Oh, really? Thank you, 에비지 에버레스트님. 오만 육천칠백 원 후원. Thank you for your donation. Thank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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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우리 스리님 드립 정말 아우 너무 멋지고 어떻게 저런 드립을 다 생각하나 몰라. 그리고 thank you, thank you, 비지 Everlasting, really. 언니 자본주의 미소 최고. 크크크크. <laughs> 자본주의가 이런 거야. 음, 언니를 보면서 자본주의를 배워요. 언니 이쁜 걸 보면은 아, 살 수가 없다고 지금 다들 막 언니 이상형이 뭐냐고 막 다들 물어보고 있는데 잠깐 멈춰주겠니? 멈추지 마. 얘들아 괜찮아. 어? 누나의 이상형은 자, 나입니다. 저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각은 자유. 예, 제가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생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계속 볼 수 있을 거야. 오늘은 언니가 이렇게 아이라인도 안 그리고 나왔지만 말이야. 다음 주엔 아이라인 그리고 나올게. 게임 컨텐츠도 할 거예요. 네, 수박바님. 저에게서 음악과 브아걸 이렇게 요런 것들과 이제 게임을 빼면 저라는 사람이 안 남기 때문에 게임 컨텐츠는 할 겁니다. 언니, 얘들아 지갑 열어라 해줘요. 얘들아? 너희들의 지갑 오픈을 허락한다. 이것도 아닌가? 아, 돈이 없어서 미안한 친구들. 괜찮아. 언니는 너희들이 이렇게 채팅 써주고 언니 방송 보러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 다음 주에는 가인이랑도 같이 게임 방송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나르샤 꼭 모시겠습니다. 어, 우리 나르샤 꼭 모시고 우리 재하한테는 재하 집에 가서 제가 오디오 세팅을 잘 해주고 나면 같이 이렇게 디스코드로 대화하면서 아니면 카카오톡, 보이스톡으로 대화하면서 방송할 수 있는 그날을 꼭 오도록 하게 하- 그날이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해요. 저는 음, 다음 주에 이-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목요일 밤 열 시에 어, 생방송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때 또 봐요, 여러분들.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방송 봐주신 분들, 채팅 쳐주신 분들, 저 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합니다.
새로운 세계를 봤어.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come for you. 지구 한 바퀴를 돌아서라도 come for you.